출발대로 들어섰습니다. 출발합니다. 경주거리 1000m 제주 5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 2번 광해군이 빠른 출발 보이면서 초반 앞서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서는 3번 대천대세, 4번 신의공주 따라보고 있고 외곽 쪽으로는 9번 민영신화가 가세하기 시작합니다. 바깥쪽 6번과 최외곽 쪽 12번 우리자랑도 따라붙습니다. 최외곽 쪽에 있는 12번 우리자랑이 치고 나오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그 뒤쪽 2번 광해군과 3번 대천대세, 4번 신의공주, 6번 상고지까지 2위 싸움을 펼치고 있고 바깥쪽 6번 상고지가 2위까지 안쪽에 있는 12번 우리자랑과 선두 싸움을 펼칩니다. 3코너 중반 벗어납니다. 12번 우리자랑, 6번 상고지 두 마리 선두 접전입니다. 그 뒤쪽에서는 2번 광해군 안쪽에 있고 바깥쪽에서는 3번 대천대세, 4번 신의공주가 안쪽 마필들과 3, 4, 2 싸움, 2번, 3번, 4번은 3, 4, 2 싸움을 펼치고 있고 12번 우리자랑, 6번 상고지 여전히 선두 싸움 펼칩니다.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입니다. 안쪽에 있는 12번 우리자랑과 바깥쪽에 있는 6번 상고지, 6번 상고지가 조금씩 밀리기 시작하고 외곽 쪽으로는 9번 민영신화와 4번 신의공주 따라붙고 있고 안쪽으로 1번 백두거울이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1번 백두거울의 역주가 돋보이고 2번 광해군이 그 안쪽을 파고듭니다. 1번 백두거울과 안쪽에 있는 12번 우리자랑, 그리고 외곽 쪽으로 9번 민영신화, 7번 탐나제국 따라붙고 있습니다. 1번, 12번 두 마리 싸움에 바깥쪽 치고 나오는 7번 탐나제국이 3위까지, 선두는 1번 백두거울이 잡고 있습니다. 12번 2위로 7번이 3위까지 1번, 12번, 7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1000m 5경주였습니다. 1번 백두고울의 막판 역주가 돋보이면서